안녕하세요. 저는 세바스찬입니다. 젠즈 서비스 부서에 있으며 지금부터 다재다능한 우리의 이동식 목재 파쇄기 BA926을 소개하겠습니다. BA926은 고속 파쇄 장비로 chipping, 바이오매스, 폐목재, 농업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됩니다. 이 전문적인 기계의 기본 무게는 약 22톤, 운송 시 길이는 10m 정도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모델은 견인식이지만 무한 궤도식과 고정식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료 적재 장비로 붙어 원활한 투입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높이는 약 2m이며 기본 인피드 길이는 4.25m이고 길이가 긴 자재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 추가 옵션으로 최대 5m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여기가 BA926 인피드 부분입니다. 인피드의 폭은 1500mm, 높이는 900mm이며 튼튼한 스틸 컨베이어, 하부 공급 컨베이어, 그리고 상부 피드 롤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부 피드 롤러는 투입되는 재료의 특성에 따라 압축 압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투입되는 재료에 따라 필요한 압축 압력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 조정하여 효율적으로 공급합니다. 또한 속도 조정은 상부 피드 롤러와 하부 공급 컨베이어가 각각 독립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 상부 피드 롤러가 재료를 원활하게 분쇄하도록 유도합니다. 추가로 GFA Assistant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로터 속도가 감소할 때 자동으로 반응하여 공급 속도를 조절합니다. 로터의 속도가 낮아지면 공급 속도를 줄여 엔진이 최대 토크 지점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조정해줍니다. 또한 상단을 보시면 옵션으로 물 스프레이 노즐이 장착될 수 있습니다. 이 노즐은 투입되는 재료 내부의 먼지를 줄이기 위해 분사됩니다. 이쪽은 인피드의 왼쪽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57리터의 요소수 탱크가 있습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550리터입니다. 보시는 것은 기본 사양이며 추가 250리터가 가능해서 총 800리터의 탱크 용량까지 가능합니다. 이쪽은 인피드의 오른쪽입니다. 여기에는 추가로 연료 탱크를 설치하거나 예비 부품 또는 칼날 등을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Easy to Touch 디스플레이입니다. Easy to Connect 리모컨과 hotkey 버튼이 있습니다. Easy to Control 유닛들입니다. Hotkey 버튼으로 편리하게 기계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Hotkey 버튼에는 엔진 시작 버튼이 있어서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는 중에라도 쉽게 로터 시작이나 기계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서도 세 가지 다른 모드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M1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사용하면 M1, M2, M3를 순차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설정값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M1은 chipping 모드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여기서 값을 조정하면 즉시 저장이 됩니다. Easy to Connect 리모컨은 4가지 레벨이 있으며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각 레벨에는 최대 8가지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모드 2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연료 탱크 보충을 해야 합니다. 스크린 사이즈 같은 추가 정보는 여기 문 옆에 있는 스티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부와 하부 롤러는 재료를 로터로 공급하고 로터에 장착된 도구가 이를 절단하여 카운터 나이프로 넣습니다. 그 후 재료는 가이드 팬을 통해 운반되어 뒤쪽 스크린에서 분리됩니다. 여기는 로터 뒤쪽의 유지보수 공간입니다. 이것이 로터이며 중장비용 설계되어 매우 튼튼하고 직경은 1040mm입니다. 고정식이나 회전식 해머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정 해머인 Easy Protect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로터 아래 chip guide pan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닫힌 팬이지만 필요에 따라 스크린 플레이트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폐목재의 경우 더 넓은 개방 면적을 만들면 재료를 더 빠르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료는 누출 컨베이어로 떨어지고 이 컨베이어에 모인 재료를 수집해서 배출 컨베이어로 이동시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Easy Protect 도구입니다. Easy Cover와 결합하면 드럼 전체 무게는 약 2.8톤에 달하며 이는 매우 효과적으로 부드러운 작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도구는 free grip을 25mm, 33mm, 40mm까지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이물질이 기계에 들어가 칼날과 접촉하여 칼날이 손상될 경우 보호 헤드의 전단 볼트가 부러지고 이때 동시에 충격 보호 시스템이 활성화됩니다. 카운터 나이프에서 강한 진동이 감지되면 기계는 자동으로 상단 feed 롤러를 들어 올려 재료 투입을 멈추고 기계를 저속 상태로 전환하며 로터와 배출 컨베이어를 정지시켜 기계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 조합은 필요한 순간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크린을 교체할 수 있으며 스크린은 상단에 3개의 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볼트를 제거하면 스크린을 꺼낼 수 있으며 다른 것으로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다이아몬드 스타일이며 줄무늬 스타일과 직사각형의 모양도 있습니다. 파쇄기에서 쓰이는 목재 chipper 기능도 있습니다. G50용은 M 사이즈 스크린으로 직선형 타입이고 XL 스크린은 G100으로 굴곡형이 특징입니다. 스크린의 크기와 디자인은 다양해서 거의 모든 재료에 쉽고 다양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위쪽은 엔진 구역입니다. 이 모델은 OM471, 배기량 12.8L 530마력과 OM473, 배기량 15.6L 625마력 엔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엔진은 PTO를 구동하여 동력을 기계 왼쪽으로 전달하고 그리고 나서 벨트 클러치를 통해 로터를 구동합니다. 여기에서 메인 구동장치를 볼 수 있습니다. Twin gear drive입니다. 이것은 BA926 모델에서만 제공됩니다. 두 개의 벨트 드라이브가 있지만 하나는 표준 벨트 드라이브에 추가된 것입니다. 독일 내 도로 주행 허가가 가능한 255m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chipping 기어에서는 로터 샤프트가 430rpm으로 회전하고 파쇄 기어에서는 950rpm에 도달합니다. 추가 옵션으로 비트 모드가 제공고 이는 사탕무 비트를 처리할 때 RPM을 250으로 낮춰 적합한 사이즈의 칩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이 벨트 드라이브는 유압 실린더를 통해 연결되거나 분리됩니다. 엔진이 가동될 때 로터 회전이 비활성화되어 엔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기의 압력을 생성해서 로터 칼날 교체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출 시스템은 두 개의 섹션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누출 컨베이어이고 다른 하나는 배출 컨베이어입니다. 누출 컨베이어는 로터에서 나온 물질을 수집하여 배출 컨베이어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배출 컨베이어는 1500mm 폭의 벨트를 통해 균일한 층으로 배출합니다. 이 시스템은 원활한 운반과 균일한 배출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여기는 기계 끝부분 배출 컨베이어입니다. 배출 컨베이어 끝에는 자석 헤드롤러가 장착되어 있어 금속을 효과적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폐목재를 처리할 때 시스템은 재료의 하층 또는 바닥층에서 금속을 분리하고 금속은 로터에서 계속 유지되다가 자석 영역을 지나면 떨어져서 고무 슬라이드를 타고 내려갑니다. 이 고무 슬라이드는 금속을 지면으로 분리합니다. 또한 오버벨트 자석을 추가로 사용하여 재료의 상층에서 금속 조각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목재에서 금속을 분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벨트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속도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켜 출력 재료에서 금속을 더욱 효과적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배출 컨베이어는 운반 시 완전히 접혀 컴팩트한 형태를 유지하며 길이는 약 10m로 조정됩니다. 이 덕분에 이동이 용이하며 빠른 작업 준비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것은 운반 위치에 완전히 접힌 배출 컨베이어로 고정 장착된 빛의 빔이 있어 배출 컨베이어가 작업 위치로 올라갈 때 함께 움직입니다. 그리고 다시 운반 위치로 돌아가며 바로 출발 준비가 완료됩니다. 더 이상 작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간단하고 컴팩트하게 접힌 컨베이어는 마지막 축에 정말 가깝게 위치하여 운반 길이가 매우 짧습니다. 대략 10m 조금 넘는 길이입니다. 요약하자면 BA926은 최대 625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트윈 기어 시스템을 통해 낮은 투입 경사각과 큰 투입 구멍을 가진 유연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또한 ZFA 그라인더 Feed Assistant와 다양한 도구 옵션, 특히 Easy Protect 기능을 통해 출력의 유연성과 품질을 극대화합니다.